안녕하세요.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추천이랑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가 먹을 메뉴는 자다 일어났는데 아들, 아들, 오늘 이거 먹어봐. 엄마 왜? <laughs> 엄마가 시켰어. <laughs> 네, 집에 일어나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네, 이연복 대가의 중화풍 찹스테이크, 그리고 사천식 찹스테이크 이렇게 해서 10개를 시켰대요. 10개가 집에 있는데 이제 62,000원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한 팩에 300g. 한 팩에 300g. 소고기, 대두, 밀, 조개류 함유 뭐 이렇게 돼 있고, 내용량은 하나에 300g인데 야채 포함이니까 대부분 300g이면은 한 1인분이라고 보면 되나요? 1인분? 200g이 1인분인가? 어쨌든 두 팩씩 했습니다. 두 팩씩. 이게 지금 두 팩이에요. 두 팩, 두 팩. 한번 먹어볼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와, 뭡니까?
어트오구님 별풍선 1004개 감사합니다.
이거 시작하기 전부터 이거 뭡니까 이거? 웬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야지. 그럼 당연히 맛있게 먹어야지. 벌써 맛있네. 어머, 아, 대박 맛있어. 와, 안 먹었는데 벌써 맛있어. 대박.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 먹었는데 벌써 맛있네요. 무슨 마음인지 알죠? 네, 사랑합니다. 우리 오구 내 마음속에 저장.
빨간밤 송차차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빨간 방송 차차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자, <laughs> 우리 정신 똑띠차리 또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오늘 약간 정식처럼 만들어봤어요. 김이랑 밥이랑 계란 후라이까지 이렇게. 자, 일단 밥이랑 한번 먹어볼게요.
정신독비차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정신 똑띠차리 또 10개 감사합니다. 우리 오구가 또 한 개 감사합니다.
어트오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저장 싫어요. 강철신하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와! 우리 강철 신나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대박! 아니, 엄마가 두 세트를 시키려고 했다가 혹시 몰라서 한 세트만 시켰다고 했는데, 와! 와!
아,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라는데? 근데 미국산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네요. 고기를 일부러 계란 후라이를 여기 노른자를 터트려 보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그냥 먹을게요. 와, 죽이네.
어트체르 하트님 별풍선 1414개 감사합니다.
갑자기 체할 것 같아. 아, 우리 회장님께서 식사를 합시다. 이렇게 1414. 아, 나 진짜, 진짜 먹방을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렇게 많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체르, 내 마음속에 저장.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맞지, 맞지? <laughs> 아, 고맙습니다. 네. 잘 쓸게요. 진짜, 진짜 잘 쓰겠습니다. 네. 아, 이거 싫다고?
구토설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저 닉네임 왜 저래? 제가 밥을 여기다 덜어서 먹어야겠다. 내가 정식처럼 이렇게 하긴 했는데 밥 먹기가 엄청 불편하네. <laughs> 이게 사천식이고요. 이게 중화풍. 중화풍은 그냥 약간 간장 느낌의, 그거 보여달라고?
와, 진짜 죽인다. 이거 저 한 번 더 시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수녀가 저 수녀가 맞니? 맞다, 어서와. 저 내가 알고 있는 수녀가 맞는 것 같은데? 확실히 소고기라서 그 특유의 아주 약간 질긴 느낌 좀 나긴 하는데, 그래 너무 맛있다. 진짜. 형님 유튜브로만 보다가 생방까지 왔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Hate the Life? 인생을 싫어한다고요? Hate the Life? <laughs> 그냥 막 직역해버렸어.
페어싱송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우리 페어 신송님 또 한 개 팬가이 감사합니다. 응? 디티야 그냥 닥치고 먹자. 너도 그냥 닥치고 봐.
구토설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유, 이 닉네임은 별로 읽고 싶지가 않아요. 이게 한 팩에 6,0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니까,
구토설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두 팩에 이게 하나에 12,000원 정도라고, 이거 훨씬 진짜 이득이야. 12,000원이면 진짜 이거 싼 거지. 아, 진짜 저 새끼 저것만 밥 먹고 있는데 이 새끼 막.
구토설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야, 너 벽 보고 서 있어. 별로야. 못 보겠어. 그냥 블라인드 못 견디죠? 네, 강퇴당했죠? 별풍 쏘고 강퇴당했어. <laughs> 미안하다. 먹방이어가지고. 스테이크 엄청 맛있어요. 진짜로. 홈쇼핑 할 때마다 시켜가지고 냉동실에 쌓아놓고 그냥 운동 끝나고 하나씩 꼭 먹고 싶다. 그 정도예요. 혹시라도 티비나 어디서 이거 살 기회가 생기면 그냥 한번 사보세요. 10팩에 6만원이니까 맛있어요. 약간 아웃백에 나오는 스테이크 있죠? 나는 그 맛이랑 비슷하네. 약간 정식처럼 하긴 했는데 밥을 옮겨야겠어. 밥 먹기가 힘드네. 저보고 장가 가야죠? 제가 알아서 할게요. 박진태야, 진태야, 내가 알아서 할게. 신경 쓰지 마. 너나 잘 살아. <clears throat> 왜 네가 내 장가, 내 결혼에 네가 이렇게 진지하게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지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 냅둬 그냥. 알았지? <clears throat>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네요. 밥 먹고 있는데 장가 언제 가냐고 했는데 이걸 숟갈로 퍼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어떤 게 맛있냐고요? 둘 다 맛있어요. 진짜로 둘 다 맛있어. 사천도 맛있고 중화풍도 맛있어. 오빠한테 시집 가고 싶어요. 죽방 날라간다. 남자잖아. 우리 유부리도 어서 오고요. 남자 안 좋아하냐고요? 저게 질문이야? 그 나보고 남자 안 좋아하냐고? 정신 차리세요. 아, 너무 맛있다. 오늘 자다 일어났는데 어머니의 선택. 어머니의 초이스는 완벽했습니다. Good. 생각해보면 이게 6,000원이란 얘기인데 정말 먹을만 한다는 얘기네. 나중에 주말에 운동 끝나고 쉬는 날 이거에다 밥 먹어야겠다. 아직 6팩 남아있거든요. <laughs> 오빠한테 시집 가고 싶어요. 덜렁덜렁덜렁. 너 진짜 길 가다 한번 걸려 너. 가만 안 둬. 죽는다 너. 장난 같지? 꿀밤 때릴 거야. 계란 먹어도 된다는데? 계란 먹으면 안 돼요? 아직도 계란 먹으면 안 돼요?
아닌가? 오늘 채팅이 왜 그러네요? 왜 그래요? 저 남잔데 형한테 장가가고 싶네요. 가장 최근에 사귄 남자가 언제예요? 유디티 형이랑 손깍지 끼고 가로수길 걷고 싶다. 갑자기 빡치네. 화가 날라 그러네, 진짜. <laughs> 왜 이래, 이 새끼들, 이거. <laughs> 이거 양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꿀맛이다. 너무 맛있다. 얘들아, 형 밥 좀 먹자. 어? 내 턱으로 네 엉덩이를 왜 찍어, 새끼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형 밥 좀 먹자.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막 형이 막 네 엉덩이 턱으로 찍을 순 없잖아. <laughs> 죽는다. 내 손에 굳은 살을 느끼면서 잠들고 싶다고? 자, 느껴. 응. 자, 굳은 살 느껴요. 아이, 정신이 나간 놈들이 많네, 오늘.
오늘 이상한데요? 고기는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이게 소고기라서 이게 약간 되게 부드럽진 않아요. 근데 맛있어. 그 특유의 찹스테이크 맛이 나네요. 옛날에 한번 먹어본 느낌인데요. 그러고 보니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디 집들이 갔을 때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이거. <clears throat> 복근이요? 아, 그런 거 안 키웁니다. 아, 우리 산소 어서 와요. 부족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총각김치 소리. 우리 물음표 강의 감사합니다.
어트 물음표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맛있다. 오늘 우리 팬분들이 채팅창 분위기 띄워주시려고, 응? 되게 노력 많이 하시는데, 저는 여자 좋아해요. 예, 정말 죄송합니다. 너희들 진심인 것 같은데, 나 여자 좋아해.
헬스장은 어디 다녀요? 동네 헬스장 다녀요. UDT는 입대할 때 여자 몸짱들밖에 없음? 몸 좋으신 분들도 있었고, 훈련 받으면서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원래 좋으신 분들도 많고. 스테이크가 조금 질기긴 한데, 못 먹을 정도는 진짜 아니에요. 맛있게 질겨. 어떻게 설명을 할지 모르겠는데, 맛있게 질겨요. 여기는 스폰이 아니에요, 진짜. 돈 주고 사 먹은 거예요. 제 나이요? 많아 보여요? 저 공군 합격했어요. 축하드립니다. 야채가 진짜 많다. 제 나이는 34살. 배부른 건 아닌데, 스테이크가 조금 질겨졌어. 바로 먹어야 돼. 지금 턱이 약간 <laughs> 겁나 씹었어, 내가. 그냥 삼킬 순 없고, 좀 씹긴 씹어야 되니까. 좀 질기긴 하네. 나이치고 동안인데 장가는 언제 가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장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꼭 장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남의 장가가 그렇게 궁금해요? 예? 또 막상 저렇게 질문을 받으면, 진짜 언제 가지? 어? 바로 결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예. 다음 주쯤에, 이번 주에 식장을 예약하고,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바로 신혼여행 가서, 아이도 낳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일단, 이 고기 다, 고기 찝어 먹고, 야채는 한 번에 찝어 먹을게요. 고기가 질겨서, 지금 좀 질겨져가지고, 이거, 막판 되니까 이거 엄청 질기네, 이거. 초반에 딱 부드럽고 딱 좋았는데, 뜨거울 때. 진짜 맛있어요. 맛이 없진 않은데, 이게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씹어 먹어도 되면은 좋은데, 지금 시청자들이 앞에 보고 계시니까 빨리 씹고 삼켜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빨리 씹다 보니까 천천히 씹으면 또 많이 뭐라 하시거든요. 예. 껌 씹냐고. 일단은 30분 됐으니까요. 제가 지금 마지막에 좀 질긴 느낌으로 많이, 먹는 속도 많이 느려졌지만, 이거 진짜 추천합니다. TV에 나오면 한번 시켜 드셔보세요. 일단 녹화는 끄고 천천히 씹어 먹을게요. 알겠죠? 녹화만 끄고 천천히 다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녹화만 여기까지. 뿅!